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개운하셨나요? 아니면 여전히 무겁고 피곤하셨나요? 놀랍게도 이 차이는 단 하나, 어젯밤 여러분이 어느 쪽으로 누워 잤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평생 천장을 보고 자는 게 가장 좋은 자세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 결과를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이십 년 넘게 잘못 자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만약 제가 이 사실을 몰랐다면 지금쯤 제 뇌는 치매를 일으키는 독성 물질로 가득 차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저희 동네 김 선생님은 육십오 세에 치매 진단을 받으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평생 잘못된 자세로 주무셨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요즘 이런 경험 있으시죠? 방금 뭘 하려고 했는지 까먹고 열쇠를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나고 시장 가서 뭘 사야 하는지 깜빡하고. 이게 단순한 건망증이 아닙니다. 뇌가 보내는 경고 신호예요. 매일 밤 뇌 청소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아침마다 몸이 천근만근이고 하루 종일 머리가 멍했어요. 나이 탓이려니 했죠. 하지만 이건 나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뇌에서 일어나야 할 청소 작업이 막혀 있었던 거예요. 지금이라도 바꾸지 않으면 십 년 뒤엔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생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경험한 놀라운 변화의 비밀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건강한 노후를 준비해봐요. 저도 여러분과 같은 처지니까 제가 직접 해보고 효과 본 방법만 솔직하게 나눠드릴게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 함께 가시죠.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우리 뇌가 어떻게 스스로를 청소하는지 먼저 이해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집에서 하수구 청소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냄새나고 막히고 결국 큰돈 들여 뚫어야 하죠. 우리 뇌도 똑같습니다. 하루 종일 생각하고 걱정하고 기억하면서 뇌에는 베타아밀로이드라는 찌꺼기가 쌓입니다. 이게 바로 치매를 일으키는 독성 물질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깊이 잠들면 뇌세포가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쪼그라듭니다. 그 틈으로 뇌척수액이라는 맑은 물이 콸콸 흘러 들어가요. 마치 고압 세차하듯이 뇌 구석구석을 씻어내는 거죠. 이 과정을 글림프계라고 하는데 이천십삼 년에야 처음 발견됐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청소가 제대로 되려면 특정한 자세로 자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일찍 자고 오래 자도 자세가 틀리면 청소가 안 돼요. 물이 경사진 곳으로 흐르듯이 뇌척수액도 중력의 영향을 받거든요. 천장 보고 자면 어떻게 될까요? 뇌척수액이 고여서 순환이 안 됩니다. 세탁기 배수 호스가 꺾이면 물이 안 빠지는 것처럼 뇌의 찌꺼기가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머리가 무거운 겁니다. 오른쪽으로 누우면요? 간과 위장이 눌려서 소화가 안 되고 깊은 잠을 못 잡니다. 깊은 잠을 자야 뇌 청소가 되는데 속이 불편하면 자꾸 깨게 되죠. 결국 뇌 청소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럼 정답은 뭘까요? 바로 왼쪽으로 눕는 겁니다. 미국 로체스터 대학 연구팀이 놀라운 실험을 했어요. 사람들을 세 그룹으로 나눠서 각각 다른 자세로 자게 한 뒤 뇌 영상을 찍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왼쪽으로 잔 사람들의 뇌가 가장 깨끗했습니다. 노폐물 제거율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높았어요. 왜 하필 왼쪽일까요? 우리 몸의 구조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위장은 왼쪽에 있고 심장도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 있잖아요. 왼쪽으로 누우면 이 장기들이 자연스러운 위치에 있게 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깊은 잠, 그러니까 엔삼 단계 수면에 빠지게 되고 이때 뇌 청소가 최고로 활발해지는 거죠. 제가 이 방법을 처음 시도했을 때 정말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처음 삼 일은 너무 불편했어요. 자꾸 원래 자세로 돌아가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긴 베개를 등 뒤에 놓고 잤습니다. 일주일쯤 지나니까 몸이 적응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주차부터 변화가 왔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머리가 맑더라고요. 전에는 알람 울려도 삼십 분은 누워 있었는데 이제는 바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낮에도 졸리지 않고 집중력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우리 이웃 박 선생님은 칠십 세이신데 이 방법을 두 달 실천하신 뒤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 년은 젊어진 것 같다고 손주들이랑 놀아줄 체력이 생겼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자세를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왼쪽으로 눕되 귀와 어깨가 일직선이 되도록 베개 높이를 조절하세요. 너무 높으면 목이 꺾이고 너무 낮으면 어깨가 아픕니다. 등 뒤에 긴 베개나 쿠션을 대세요. 이렇게 하면 자다가 돌아눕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면 허리가 편해져서 더 깊이 잘 수 있어요. 처음엔 불편하실 겁니다. 당연해요. 평생 습관을 바꾸는 건데 하루 이틀에 되겠어요? 하지만 일주일만 참으세요. 그 뒤엔 오히려 이 자세가 더 편해집니다.
두 번째, 최적의 수면 환경 만들기입니다. 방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가 이상적입니다. 좀 춥다고요? 우리 몸은 체온이 떨어질 때 깊은 잠에 빠집니다. 너무 따뜻하면 자꾸 뒤척이게 돼요. 방을 최대한 어둡게 하세요. 티비 대기 전원, 시계 불빛까지 다 끄거나 가리세요. 저는 암막 커튼을 설치했는데 정말 잠의 질이 달라졌습니다. 습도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를 유지하세요. 너무 건조하면 코가 막히고 목이 말라서 자주 깹니다. 가습기를 틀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세 번째, 저녁 루틴 만들기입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세 시간 전에 마치세요. 배부른 상태로 자면 소화에 에너지를 쓰느라 뇌 청소가 제대로 안 됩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과 티비를 끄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막아서 잠이 안 옵니다. 대신 따뜻한 우유 한 잔 마시면서 책을 읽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세요. 저녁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아몬드나 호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바나나도 좋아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수면 호르몬으로 바뀝니다. 타트 체리 주스는 천연 멜라토닌이 들어있어서 깊은 잠을 도와줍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것들도 있죠. 커피, 녹차, 홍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당연히 안 되고요. 술도 절대 안 됩니다. 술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건 기절하는 거지 제대로 자는 게 아니에요. 깊은 잠을 방해해서 뇌 청소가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니까 계절마다 조금씩 다르게 관리해야 합니다. 봄에는 춘곤증 때문에 낮에 졸리죠. 낮잠은 이십 분을 넘기지 마세요. 오후 세 시 이후엔 아예 자지 마시고요. 봄나물 많이 드시면 비타민이 보충돼서 도움이 됩니다. 여름엔 에어컨 타이머를 활용하세요. 밤새 켜두면 너무 춥고 끄면 더워서 깹니다. 새벽 네 시쯤 꺼지도록 타이머를 맞추는 게 좋아요. 가을은 수면하기 가장 좋은 계절이에요. 창문을 조금 열어두면 신선한 공기가 들어와서 더 깊이 잘 수 있습니다. 겨울엔 건조함이 문제예요. 가습기는 필수고 전기장판은 자기 전에 미리 데워두었다가 잘 때는 끄세요. 너무 뜨거우면 깊은 잠을 못 잡니다. 나이대별로도 조금씩 다릅니다. 오십 대는 호르몬 변화로 잠이 얕아지는 시기예요. 규칙적인 운동이 특히 중요합니다. 육십 대는 수면 시간이 자연스럽게 줄어들지만 그래도 일곱 시간은 자야 합니다. 칠십 대는 낮잠을 자더라도 짧게, 그리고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성이 가장 중요해요. 다음으로는 효과를 높이는 보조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운동은 수면의 질을 높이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아침에 삼십 분 산책하면 햇볕도 쬐고 체내 시계도 맞춰집니다. 저녁 일곱 시 이후엔 격렬한 운동을 피하세요. 오히려 잠이 안 옵니다. 영양 관리도 중요해요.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잠을 잘 못 잡니다. 시금치, 현미, 아몬드를 많이 드세요. 칼슘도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유, 요구르트, 치즈를 드시되 저녁보다는 낮에 드시는 게 좋아요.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죠. 자기 전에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아요. 맛있는 밥, 좋은 날씨, 친구와의 통화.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명상도 도움이 됩니다. 거창한 게 아니라 그냥 숨 쉬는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들숨 날숨을 세면서 열 가지 세고 다시 하나부터. 이렇게 하면 잡념이 사라지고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물론 모든 분께 이 방법이 다 맞는 건 아닙니다. 위산 역류가 있으신 분은 상체를 살짝 높여서 자는 게 좋고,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자세를 결정하세요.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반드시 병원에서 치료받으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꼭 병원에 가보세요. 코골이가 심하고 숨이 멈췄다가 다시 쉬는 경우, 다리가 저리고 불편해서 자꾸 움직이게 되는 경우, 잠꼬대가 심하고 꿈을 행동으로 옮기는 경우, 하루 종일 졸려서 일상생활이 힘든 경우, 이런 증상들은 단순한 불면증이 아니라 치료가 필요한 질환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 하면 더 좋습니다. 부부가 함께 자는 분들은 서로의 자세를 봐줄 수 있어요. 자녀들한테도 알려주세요. 요즘 젊은 사람들도 스마트폰 때문에 수면의 질이 정말 나쁩니다. 손주들한테도 좋은 교육이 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건강하게 자는 모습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올바른 수면 습관을 배우는 거죠. 경로당이나 노인정에서 만나는 분들한테도 알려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좋잖아요. 우리 세대가 다 함께 건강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습관을 바꾸는 건 어렵습니다. 하지만 방법이 있어요. 첫째, 작게 시작하세요. 이번 주는 자세만, 다음 주는 저녁 시간 조절, 그 다음 주는 스마트폰 끄기. 하나씩 추가해 가세요. 둘째, 기록하세요. 달력에 체크하거나 간단한 수면 일기를 쓰세요. 변화가 눈에 보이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셋째, 보상을 주세요. 일주일 잘 실천했으면 자신에게 작은 선물을 하세요. 넷째, 함께하는 사람을 만드세요. 서로 체크하고 격려하면 훨씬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못 지킬 때도 있어요. 자책하지 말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제가 이 방법을 주변에 알려드렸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육십오 세 김 여사님은 작년부터 자꾸 깜빡깜빡 하셔서 가족들이 걱정했대요. 이 방법을 한 달 실천하신 뒤 얼굴이 확 밝아지셨어요. 머리가 십 년 전처럼 맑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칠십 세 박 선생님은 은퇴 후 피로가 안 풀려서 고생하셨는데 두 달 후엔 새벽에 알람 없이 일어나신대요. 손주들이랑 놀아줄 체력도 생겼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육십팔 세 이 선생님은 초기 치매 진단을 받으셨는데 이 방법과 함께 꾸준히 관리하신 결과 진행이 멈췄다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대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셨다는 겁니다. 처음엔 불편했지만 건강을 위해 참고 견디셨어요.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우리 뇌는 자는 동안 스스로를 청소합니다. 이 청소가 제대로 안 되면 치매로 이어질 수 있어요. 왼쪽으로 누워 자면 뇌 청소 효율이 삼십 퍼센트 높아집니다. 방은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세요. 저녁 식사는 일찍, 스마트폰은 끄고 따뜻한 우유 한 잔과 함께 잠자리에 드세요. 하루 이틀로는 효과를 못 봅니다. 최소 한 달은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이 얼마입니까? 이제 우리 자신의 건강을 위해 투자할 때입니다. 거창한 게 아니에요. 그저 잠자는 방향만 바꾸면 됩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왼쪽으로 누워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이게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한 달 뒤, 일 년 뒤 얼마나 달라져 있을지 기대되지 않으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습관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십 년 뒤엔 후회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작하면 십 년 뒤엔 감사하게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를 막는 아침 운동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린 수면법과 함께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놓치지 마시고 다음에도 꼭 만나요. 여러분 모두 오늘 밤 꿀잠 주무시고 내일 아침엔 맑은 정신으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